블루치즈에게는 종교와도 같은 게임이 3개 있습니다. 언더테일, 할로우 나이트, 그리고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입니다. 저한테 이 게임들 이야기를 한 58,000번 정도 한 것 같은데 이제서야 엔딩을 봤네요. 점수를 굳이 매기자면 저는 100점 만점에 98점 정도 주고 싶어요. 영화로 비유하자면 놀란의 다크나이트랑 비슷한 느낌인데 정말 억지로 억지로 단점을 까야지 평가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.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게임을 설명해드리자면 웅장한 대자연, 호쾌한 액션, 그리고 판타지의 로망을 가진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. 다른 그 무엇보다 이 게임의 큰 장점이라고 하면 로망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우리가 청소년기에 상상으로 했던 장면들을 모두 게임 속에서 구현할 수 있습니다. 젖은 대상을 전기로 감전시키는 것, 풀에 불을 붙이는 것, 그 모든 대자연의 말을 타고 달리는 것, 이 모든 것이 하이랄에선 가능합니다. 액션의 짜릿함에 대해서 언급하자면 특히 두드러지는 건 수직적인 움직임입니다. 고전적 젤다 게임에서 느꼈던 앞뒤로 제한된 움직임에서 위아래로 모두 움직일 수 있게 되었는데 아래에서 위로 상승한 움직임, 위에서 아래로 떨어진 움직임 모두 짜릿합니다. 그리고 이 두 움직임을 합쳤을 때 이 궁극의 짜릿함이 나오는 겁니다. 하류에서 폭포를 거슬러 올라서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간 뒤 공중에서 타겟을 화살로 맞추고 다시 밑으로 떨어지는 거. 그런 말도 안 되는 로망 쾌감을 이제 인게임에선 자연스럽게 행할 수 있는 겁니다. 단점들로 넘어가는 순간 정말 억지로 억지로 깐다는 느낌이 날 수밖에 없어요. 정말 굳이 언급한다면은 일단은 일본어 부분이 있어요. 사실 닌텐도 게임에서 대부분 캐릭터들이 대사를 내뱉지 않다 보니까 일어하는 모습이 되게 어색했어요, 저는. 그래서 초반부에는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시간이 지나가 보니까 이 극 자체에 몰입하게 돼서 아무 문제가 없어집니다. 게임을 초반만 찍먹하고 버리면 크게 느낄 수 있는 단점이지만 끝까지 가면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난이도 조절 문제입니다. 중간 보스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신수부터 최종 보스인 가논까지 이 챌린지들의 난이도가 좀 들쑥날쑥합니다. 지나치게 쉬운 스테이지부터 지나치게 어려운 스테이지까지 말이죠. 이 난이도 문제인데 주관적 의견이 아니라 블루치즈도 동의하는 부분이긴 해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너무 쉬워서 아픔 나오거나 너무 어려워서 절대 못 깰 수준인 건 아닙니다. 마지막 문제. 산이 너무 많다. 웅장한 대자연은 좋은데 하이랄이 조선반도에 위치해 있는지 산이 더럽게 많습니다. 와우가 이봉주 온라인이라면 야숨은 엄홍길 온라인이라고 될 정도예요. 날개를 쉽게 오르는 스킬이 있기는 한데 제가 멍청하게 그걸 너무 늦게 깨서 게임하는 시간의 대부분을 등산하는 데 사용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이 게임이 아캄 시리즈 마냥 와이어 액션 요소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어요. 아니 근데 만약에 그랬으면 너무 심각한 우주 갓게임이 되어서 게임업계가 위험했을지도 모르겠네요. 뭐 정말 스포나 잡소리 없이 게임에 대한 장단점만 읊어도 이 정도 되겠습니다. 주저리 주저리 다 떠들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요. 야숨 엔딩을 보고 블루치즈가 썸네일을 제작해줄 때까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도 플레이해보고 그것도 엔딩을 봤는데요. 진지하게 둘 다 스위치가 있으면 해야 한다, 이런 수준의 90점 이상의 명작들이라고 생각합니다. 차이가 있다면 오디세이가 좀 더 어린이의 로망을 보여준다면 야숨은 좀 더 청소년의 로망을 보여준다는 점이겠죠. 아무튼 둘 다 정말 좋은 게임들이었습니다. 내년에 나올 야숨2도 이 정도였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 론파였습니다.